원주연 씨 지금 무슨 일이 벌어졌죠?
지금 패밀리랜드 똥 있어요.
이쪽 그늘로 오세요. 그늘로. 똥 아니에요. 이거는 열매예요. 지금 패밀리랜드 왔잖아요.
아니, 참. 네, 근데 좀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뭐죠?
왜냐면은 봐봐요. 패밀리랜드가 10시거든요?
오픈이 10시로 바뀌었네요. 9시인 줄 알았거든요.
아니, 9시거든요, 오픈이. 근데 누구 맘대로 시간을 바꾸래!
우리
9시로 아니, 10시로 바꿨어요, 지금!
근데 더 충격적인 사실은 엄마가 원래 8시에 올라 했잖아요. 8시에 왔으면 다시 집에 갈 뻔했는데 늦잠 자갖고 지금 왔는데 10시가 오픈으로 바뀌었습니다.
아, <laughs> 점프한다, 점프한다. 점프.
사람들도 좀 기다리고 있고요. 오늘은 동물원은 2015년부터 무료 입장인데 동물원은 한 번인가 가본 것 같아요.
아이고.
뭐 기다리죠 뭐. 기다리는 시간도 즐거운 시간입니다.
엄마, 근데 기차 같이 탈 수 있어?
우리
자유이용권이야, 근데?
자유이용권 끊게.
어.
왜냐면 주연이가
당연히 자유이용권 끊어야 돼, 고. 아, 오? 일어섰다? 일어섰어, 일어섰어! 뭐 일어섰어!
<laughs> 탈 수 있는 게 많지 않아서 주연이가 좋아하는 걸 여러 번 타려면 그냥 자유이용권 끊는 게 낫습니다.
아.
자, 가격은 이렇게 비싸지 않아요.
아, 네.
그러니까 롯데월드나 이런 에버랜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곳은 광주 최대의 놀이동산 패밀리랜드입니다.
뭐라고 하는 거야?
<laughs> 이리 와, 그늘로 와. 우리는 45분 정도 기다려야 되지만 사람들이 줄 설 테니까 조금 이따 줄을 서야죠.
그렇죠. 헤헤헤.
아빠한테 태극기를 걸라고 해야겠다. 오늘은 현충일이라서 주연이가 어제 우리나라를 위해서 애써주신 분들 돌아가신 날이라고 했거든요.
어머니나 슬픈 날인데. 아, 저기요, 슬픈 날인데.
근데 또 우리 맨날 울고만 있을 순 없잖아요.
네!
또 우리를 위해서 목숨 바치신 분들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오늘 또 즐겁게 놀고.
아이고, 태극기를 달고 이렇게 하면서 기도를 해야죠.
좀 이따가 다시 우리가 찍을게요.
<laughs> 근데 엄마, 근데 충격적인 사실이, 어머, 12시에 지구가 살짝 망한다는데, 아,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응? 응. 응. 누가 그래, <laughs> 12시에 갑자기 웬 소리야. 자, 일단 우리는 기다립시다.
아니, 아, 진짜, 지금 시작했네.
지금 우리 뭐 하고 있죠?
지금 우리, 지금,
표 끊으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주연이가 조금 지루해하고 있는데
조금 긴 무슨 고생하고 있지.
아무튼 한 10분 정도만 기다리면 직원분 오실 것 같거든요.
아니, 공화정이잖아.
이런 기다림도 있어야 된다고는 말하고 싶진 않으나 우리가 일단 표를 끊고 들어가겠습니다. 이따 봐요. 뿅. 정말 우여곡절 끝에, <laughs> 우여곡절은 아니고요.
네, 기차 탔습니다.
기차를 탔어요.
와, 그러니까 안심되네.
옆으로 좀 갑시다. 탈 사람들 있을까?
안심.
아, 안 타는구나. 있잖아요. <laughs> 광주은행 카드가 50% 할인인데 애기 아빠 거 갖고 왔는데 애기 아빠 없어가지고 그냥 50% 할인 안 받았습니다. <laughs> 제 거 카드 하나 만들어야겠네요. 어쨌든 즐겁게 출발 고고.
그거!
여기는 자유이용권을 끊으면 네, 미니요 놀이기구까지 가는 곳 열차는 무료입니다.
엄마, 근데 휴대폰 놓치면 안 돼? 엄마. 근데 여기 많이 덜컹덜컹해요.
약간 덜컹덜컹합니다.
많이 덜컹덜컹합니다.
정말 광주 패밀리랜드는 와, 이제 출발합니다.
봐봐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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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아, 이제 출발. 출발한다. 출발부터 덜컹덜컹 아니겠지? 설마, 설마, 설마.
시원한 바람을 느껴봐.
설마, 설마, 시작부터 덜컹덜컹 아니겠지? 설마. 시작부터?
야, 패밀리랜드는 저 중학교 때도 여기 소풍 왔었는데 정말 오래된 곳이죠.
엄마, 시작부터 덜컹덜컹 아니야, 이거? 시작부터. 설마, 이거 시작부터 이거.
와, 덜컹덜컹. 밖에 바람을 좀 느껴봐요.
별로 무섭진 않은데? 아니, 별로 무섭진 않은데, 근데 살짝. 잠깐만. 그냥 이거 속도 보통 기차 아니야. 속도가 왜 이렇게 빨라?
이거 입구에서 여기 이제 패밀리랜드까지 들어가는 겁니다.
보통 기차가 아니야. 얘는 보통 기차가 아니네요.
이 벅스랜드 뭔지 모르는데 한번 이거 구경해볼까? 돈 좀 내고.
오, 응.
우와,
우와! 아무도 안 타네.
시원하고 좋습니다.
그럴 수도 있지. 뭐, 가나 보지. 그럴 수도?
여기 산책하기도 좋네. 근데 주연이가 기차 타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산책을 이렇게 뭐 연인들이라면 산책을 하겠지만 <laughs> 우리는 걷기는 좀 멀어서 자유이용권은 이 미니 열차 무료이기 때문에
그러네. 아니, 벌써 도착했어?
패밀리 열차입니다. 패밀리 열차.
사랑이 가득한
또 사람들이 올지 모르니까 좀 기다리게요.
근데 지금 출발한다고.
아이고, 롯데월드에서도 회전목마 두 번 탔거든요.
지금 출발, 출발, 출발.
어? 우리 둘만 출발하는 거예요?
출발! 아, 지금 출발! 출발한다고.
오, 뭐라? 이야. 이제 롯데월드에서 회전목마만 두 번 탔습니다. <laughs> 막판에 폐장 시간까지.
풍선 나 뗄 수 있어.
응? 이거 타고 풍선 타러 갈까요?
엄마는, 일단은,
일찍 오니까 좋긴 하네요. 그래요. 놀이동산은 오전에 오는 게 짱입니다.
엄마, 1당, 2단계, 3단계부터 한다는 이제, 또 이제 내가 타라는 거야.
참, 어릴 때 회전목마 타는 게 로망이었는데 엄마 한 번인가 탄 것 같습니다. 어릴 때. 여기 보세요. 회전목마는 어디 가나 비슷해요. 롯데월드께 좀 더 화려했던 것 같긴 합니다만 뭐 원리는 비슷하죠. 알바생 저희 직원분들이 고생하시네요.
저거.
우리 이거 타러 왔습니다. 사막의 폭풍. 주연이.
사막의 폭풍이 저거예요.
예.
저거. 봐보세요, 카메라맨.
응.
생각 엉뚱한 카메라맨. 아이고. 엉뚱한 카메라맨. 생각 엉뚱한 카메라맨.
이거 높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이거 돌아가는 거야.
높이 올라가요. 봐 보세요. 이렇게 나무보다 더 높이 올라갔습니다.
아.
밖에 봐봐요, 주연이.
다시 올라가.
나무보다 더 높이 올라갔죠?
네! 나무보다 더 높. 잠깐만, 아이고. 너무 높이 올라왔어. 나 너무 높이 올라왔어. 잠깐만요. 이거는
음.
대관람차 높이인데? 대관람차 높이야.
아니야. 대관람차 더 높이 올라가.
네, 대관람차 높이.
밖에 봐봐. 주연이가 좀 빠르게 움직이는 걸 좀 무서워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오면 탈 것이 없습니다. 그래도 한 개를 여러 번 탈게요. 또 얘기하네요. 전 집착을 내려놓겠습니다.
근데 이쪽을 보면 아니야.
자, 우리 범퍼카 타러 왔습니다. 범퍼카. 엄마가 운전하거든요.
저런 거거든요, 범퍼카. 엄마가 카레이서입니다. 범퍼카 할 때는 동영상.
엄마 카 레이서는 운전이야?
네, 엄마가 운전하고 주연이 옆에 있을 거예요.
엄마, 근데 나는 뭐 안전장치 없어?
있어, 안전장치 있습니다.
안전매트?
네, 있어요.
그럼 귀 막아도 돼?
귀는 막지 안 막아도 돼요.
왜 안 해?
주연이 이거 여러 번 탔잖아요.
근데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서.
안 돼. 앞에 잘 잡고 있, 범퍼카. 엄마가 운전하겠습니다. 그나마 아침에 일찍 와가지고 범퍼카도 많이 안 기다리네요.
나는 거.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래, 그래. 그것도 타고 시간 많으니까. 원주연, 엄마 범퍼카 운전 어땠어?
좋았어. 근데 엄마. 그 앞치기 왕이 아니고 박치기 왕이야.
박치기 왕이야? 아, 이건 범퍼카인데 박치기 왕이라고 써있구나. 그러면은 바이킹 타는 거 남들 타는 거나 구경하고.
네, 엄마가 운전하는 거야.
응. 엄마가 운전 꽤 잘하지?
우리 엄마는 운전을 실제로 해본 사람이야.
그럼 엄마는 실제로 운전하는 사람이니까 저 정도 아무것도 아니지.
엄마.
이거 형아들, 우리 이거 안 타. 절대 안 타. 엄마 이거 타면 토해.
일단
그냥 사람들 어떻게 타나 구경이나 합시다. 아니, 엄마 안 타, 안 타. 약속해.
좋아.
응. 이거 패밀리랜드에서 인기 많은 바이킹입니다.
기다려봐.
아, 알았어. 그럼 여기 그늘에 있을게.
가까이까지 가자고.
바이킹. 저도 옛날에 바이킹 좀 탔었는데 아우 이제 못하겠어요. 롯데월드 자이로드롭 탄 이후로 놀이기구 공포증이 생겨서 중학생 때, 고등학생 때, 대학생 때 좀 탔죠, 바이킹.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래, 그거 타자.
엄마 와봐.
응.
엄마.
올라왔다 내려왔다 한번 타자.
어? 내가 뭐냐면
바이킹 약간 좀 색깔이 바뀌었나?
바이킹?
응.
아, 바이킹 말고.
그래, 그래.
바이킹 똑같던데? 지나가다가 바이킹 봤어. 근데 미니 바이킹이 안 하더라고.
미니 바이킹도 하긴 하나? 어차피 그네랑 똑같아, 주연아.
왜?
미니 바이킹은 그네야, 그네.
엄마, 허세 부리지 마.
응? 주연이가 자꾸 허세 부린대요, 나한테. 허세라는 말을 어디서 배워가지고 그냥.
유튜브. 아, 나와. 유튜브 보는 거지.
주연이의 최애 회전목마. 그 다음에 저기 바이킹 멀리 보이시나요?
아, 그게 어디 갔지?
아니, 햇빛 피해 있는 거야.
요건 미니 바이킹인데. 아니, 나 또 못 찍으려고 안 가. 주연이가 결정해. 왜 그래? 저기 바이킹이 좀 왔다 갔다 하시는 게 보이시죠? 아이고. 뭐하고 계시죠? 원주연 씨 뭐하고 계시죠?
저는 먹고 있습니다.
솜사탕 먹방 중인가요? 애들은 아, 여기 저런 거 갖고 와도 좋은데 나 무거워 갖고 안 갖고 왔어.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학생들도 많이 오고 내가 봤을 땐 중학생이 제일 많은 것 같습니다. 벅스랜드는 따로 입장료가 있긴 하지만 한번 가볼까?
주연?
저게 바이킹입니다.
자, 주연TV입니다. 자, 우리 광주 벅스랜드를 가볼 건데요. 어디 한번 들어가서 많이 찍어볼게요. 자, 어디 카메라맨 그러면 잘 잡아줄 수 있죠?
근데 카메라맨이 할 일이 많기 때문에 잠깐 중지하겠습니다.
네?